오늘 민주당이 발표한 보건의료 공약을 보니 더 이상 이 정권에는 기대할 것이 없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국가위기 상황에 집권 여당이 내놓은 보건의료 공약이 고작 야당의 보건안전 공약을 재탕 짜집기한 것에 불과합니다. 대표적인 것이 질병관리본부의 청승격과 권역별 감염병 전문병원 설립입니다. 질병관리청 독립과 복수차관제 도입은 미래통합당이 줄기차게 주장해오던 내용일 뿐만 아니라 지난 이월 오일 발표한 보건안전공약의 주요 내용들입니다. 또한 권역별 감염병 전문병원 설립은 우리 당 윤종필 의원이 관련법을 대표 발의해 복지위에서 논의됐지만 보건복지부 반대로 처리가 무산된 바 있는 내용입니다. 그래놓고 이제 와서 민주당의 공약으로 추진하겠다며 나선 것입니다. 코로나십구 사태로 돌아설 대로 돌아서버린 민심이 두렵기는 두려운 모양입니다. 정부와 여당은 제발 상황의 심각성을 깨닫기 바랍니다. 지금은 공약 발표로 생색낼 때가 아닙니다. 좌고우면할 시간이 없습니다. 지금이라도 진정성을 갖고 상임위 차원에서 논의 가능한 것부터 처리해 나가야 할 때입니다. 지금은 정부 여당이 국민께 약속할 시간이 아닌 실천할 시간임을 명심해야 할 것입니다. 의료진 부족과 병상 확보, 그리고 마스크 공급 등 산적한 현안 해결에 주력할 때입니다. 미래통합당은 정부와 여당이 지금 즉시 시행 가능한 보건, 모든 보건안전정책 협의에 나설 것을 촉구하는 바입니다.